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과 오만의 맞대결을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번 경기는 한국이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은 경기지만 오만도 만만치 않은 저력을 보여줄 수 있는 중요한 한판이 될 전망입니다. 과연 어떤 흐름으로 경기가 전개될지 지금부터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이번 조별 예선에서 4승 2무를 기록하며 무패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손흥민, 이강인, 황희찬 등 주축 선수들의 폼이 좋고 중원에서의 점유율 싸움도 인상적입니다. 특히 빠른 공격 전환 능력을 바탕으로 상대를 압박하는 데 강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이번 경기에서 김민재가 부상으로 결장하게 되면서 수비라인의 안정감은 다소 떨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공격에서는 여전히 손흥민과 이강인을 중심으로 적극적인 전개를 할 것으로 예상되지만 수비에서 한두 번 실점할 여지는 존재합니다. 오만은 조별 예선에서 2승 4패로 아쉬운 성적을 거뒀지만 원정 경기에서 의외로 집중력 있는 경기를 펼치며 위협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올해 초 열린 걸프컵에서 결승까지 진출하는 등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도 오만은 한국의 높은 점유율을 견디면서 역습과 세트피스를 통해 득점을 노릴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김민재가 빠진 한국의 수비를 상대로 기회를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경기는 한국이 높은 점유율로 상대를 몰아붙이는 양상으로 흘러갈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오만도 쉽게 물러서지 않고 역습 상황에서 한국 수비를 흔들 수 있습니다. 한국은 주도권을 가져가면서도 실점을 허용할 가능성이 있고 오만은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득점 접전이 될 확률이 높으며 한국이 최종적으로 승리를 가져갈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예상 스코어 한국 3-2 승리, 한국 승, 한국 핸디캡 무, 한국 핸디캡 패, 오버 2.5 기준. 오늘 가장 추천드리는 선택은 한국 -1 핸디캡 무입니다. 오늘은 한국과 오만의 맞대결을 분석해봤습니다. 한국이 경기 주도권을 가져갈 가능성이 높지만 오만도 만만치 않은 역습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치열한 접전이 예상되는 경기인데요. 여러분의 배팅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알찬 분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